요즘 슬로우 조깅이 전 세계적으로 붐이라던데 진짜 맞아?
네, 슬로우 조깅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어요. 접근성이 높고 부담이 적어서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 딱 일주일 아주 천천히만 달려도 우리 몸은 바뀔 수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진짜입니다. 저는 11년 전부터 이 슬로우 조깅으로 제 삶을 바꿔왔어요. 이제 여러분들께도 그 비결을 가르쳐 드릴게요. 아, 그 전에. 그런데 슬로우 조깅이 뭐야?
슬로우 조깅은 편견을 깨는 달리기를 말합니다.
맞아요. 우리는 달리기 하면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그 빠른 속도를 떠올리잖아요. 왜냐? 달리기 하면 빠르게 달린다, 숨이 차게 달린다가 자동으로 연상되기 때문인데요. 사실 그건 체력장이나 운동회 때나 필요했던 달리기고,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건강해지기 위한 달리기잖아요. 그래서 빨라야 한다는 편견을 깨고 아주 천천히 걷는 속도로만 달려도 그 모든 이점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일주일 만에. 자, 저 뒤에 계신 분들이 모두 슬로우 조깅의 힘을 느끼신 분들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와! 와! 벌써 3년째 진행 중인 구독자분들을 위한 러닝 행사죠. 부산 마피아런인데요. 이곳에 오시는 대부분의 러너들은 Maranic TV를 통해 천천히 달리기의 즐거움을 알게 되시고, 또 꾸준히 그리고 천천히 달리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할 수 있다는 걸 경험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얻은 힘을 또 다른 분들께 나눠주기 위해서 매년 행사를 직접 기획해 주시고 봉사해 주시고 계십니다. 올해는 그런 멋진 러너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루디 프로젝트에서 많은 지원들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릎이 아파서 전혀 못 뛰던 사람이 30일째 30분이 뛰어집니다. 힘들어서 겨우겨우 5km 뛰고 뛰고 그랬던 게 지금은 뭐 630으로 한 10km 정도는 뭐 가뿐하게. <laughs>
네.
지방이 많이 빠졌고 전체적으로 몸의 구성이 되게 좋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피로함이 되게 덜해요. 그래서 집중도 더 잘하고 굉장히 건강해졌습니다.
네. 아.
친구들이나 언니들한테 달리기를 한다고 하면은 놀래요. 이만큼 걷는 것도 싫어가지고. 근데 지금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는 달리기를 하니까. 저요?
네.
저는 이제 56회요.
진짜요?
네.
슬로우 조깅의 효과는 젊어 보이는 것도 있나 본데.
제가 지금 이렇게 달리면서 말을 하고 있죠. 숨이 안 차죠? 이렇게 아주 천천히 달리시는 거예요. 걷듯이. 아니 근데 이렇게 달려서 뭐가 바뀌는 게 있겠어? 하시죠?
천천히 달리기는 우리 몸의 지근을 발달시킵니다. 지근이 발달하게 되면 젖산 역치가 개선되고 그래서 우리 몸이 점점 피로를 덜 느끼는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혈관 건강입니다. 느리게 달리기를 통해서 혈관 건강이 개선되게 되고 아마 일주일만 하시게 돼도 우리 몸이 많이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과거에 저는 느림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적이 있어요. 늘 빠르게, 더 빠르게 나아가야 된다고만 믿었던 거죠. 하지만 그럴수록 저는 스스로 실망하곤 했어요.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절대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책이죠. 불변의 법칙에 이런 글이 나와요. 모든 일에는 적절한 속도가 있다. 그리고 그 선을 넘을 때 문제가 생긴다. 제가 선을 넘는 걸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과정에서 분명히 얻는 것들도 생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선이 끝도 없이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거. 결국은 넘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나면 좌절하고 실망하고 자책하고 오히려 그럴 때 더 떨어지는 경험을 살면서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5년 만에 가족여행을 정말 처음으로 갔어요. 나름 정말 열심히 잘 살고 있고 또 이 유튜브가 Maranic TV가 너무 저에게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아, 참 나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옆을 보니까 가족이 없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이유가 가족이었는데 그런 느낌 있죠. 가족이라는 공간이 너무 좁다라는 느낌이 들 때, 늘 바쁜 아빠, 늘 바쁜 남편. 그러니까 그 5년 동안 각자 시간을 보내는 방법들을 나름대로 찾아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휴일에 옆을 이렇게 보니까 아무도 없어. <laughs> 야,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아, 내가 또 너무 빨리 달리려고 했었구나. 또 한번 깨달은 거죠. 그래서 속도를 조금 늦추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자 라는 생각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왜냐? 평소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속도가 진짜 중요하구나 하는 걸 한 번 더 깨달은 시간이었다.
빨리 달릴 때는 사실 앞만 보고 가니까 옆에를 못 보거든요. 슬로우 조깅을 하니까 풍경도 보고 옆에 사람하고 이야기도 하고 하면서 또 재밌게 지루하지 않게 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오래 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보통 명상 얘기도 많이 하시긴 하잖아요. 달리면서 skill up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히 난 즐기려고 달린다? 명상하듯이 달린다라고 하기에는 속도를 천천히, 그러니까 굳이 욕심낼 필요 없이.
오롯이 저 자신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슬로우 조깅은 저와 싸우지 않아요. 스트레스나 이런 거에 대해서 강력한 방어막이 생겨요.
빠르게 달리면 목표에 집중하게 되지만 천천히 달리면 내 자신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천천히 달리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을 한 문장으로 말해줘.
천천히 달리는 것은 부상을 줄이고 꾸준히 지속할 수 있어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맞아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꾸준히 지속할 수 있다. 그래서 부상을 줄일 수 있다. 제가 지금 서브 3에 도전을 하려고 몸을 막 끌어올리고 있는 중인데 예전 훈련 때와는 확실히 달라진 게 있어요. 하나는 천천히 끌어올리자. 훈련의 핵심은 기록을 만들 수 있는 몸을 만들어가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훈련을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중간에 부상이 오면 끝나. 그런데 이게 자꾸 조급하니까 쉬지 못하고 계속 무리해서 나간다거나 그러다 보면 부상이 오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아주 서서히 몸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또 하나는 즐겁게 하자. 예전에는 모든 게 다 부담이었던 것 같아요. 주위에 도움 주시는 분들에 대한 부담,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부담, 막 이런 것들이 너무 쌓이니까 뭔가 너무 잘해야 된다라는 막 이런 결의가 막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막상 과정을 잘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도전 과정 자체를 최대한 즐겨보자. 그래서 그날 목표만큼 훈련이 꽉 채워지지 않더라도 너무 절망하지 않고 최대한 끄덕끄덕, 그래, 뭐 이 정도면 잘한 거지, 내일 또 잘하면 되지, 오늘 컨디션이 별로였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다음날 또 웃으면서 나가게 되더라고요. 결국 이 모든 게 마음의 속도에서 오는 게 아닐까. 첫 하프 완주! 이야. 슬로우 조깅으로 시작해서 이 엄청난 거리를 달려내는 러너들처럼 여러분들도 누구나 가능합니다. 마음의 조급함만 잠깐 내려놓으시면 돼요. 그렇게 멋지게 시작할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루디 프로젝트가 러닝 선글라스 5개를 지원해 주십니다. 2025년 새해 인스타그램에 러닝 기록을 올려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